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보는 거죠. 거짓말하는 애 거 쇠도끼 뺏어서 다시 도금한 다음에 그거로 다른 사람 또 등쳐먹고.
어.
아니잖아요.
금은요, 이게 잘 물러 원래 이로 깨물어도 자국이 나거든요.
음, 나무를 절대 못 베는 거죠.
십사 케이인가?
어. <laughs> 그리고 그러니까 이번에 나도 한번 일확천금할 기회를 한번 찾아보자 하고 갔는데 이거 웬걸?
어. 네.
자기 쇠도끼도 가져간 거예요. 아니 그래도 원금은 건드리지 말아야지. 어? 저도 예전엔 아 맞아, 이렇게 착하게 정직하게 살아야지 라고 해서 저도 항상 그 신념으로 열심히 정직하고 착하게 살려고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호구가 돼 있더라고요.
네. 음. 음. 네. 음. 네.
<laughs>
옛날 옛날 한 작은 마을에 착한 나무꾼이 살았습니다. 나무꾼은 가난했지만 착하고 정직한 성품을 가진 나무꾼이었죠. 나무꾼은 매일매일 열심히 나무를 하러 산에 올라가 열심히 일했습니다. 어느 날 나무꾼은 평소처럼 산에 나무를 하러 갔는데 큰 나무를 베기로 마음을 먹고 열심히 도끼질을 하던 중 실수로 도끼를 연못에 빠뜨리고 말았습니다. 단 한 자루만 가지고 있던 도끼를 물에 빠뜨리자 나무꾼은 너무 절망한 나머지 큰 소리로 슬퍼하며 울고 있었습니다. 아니, 이렇게 나무를 하시는 양반이 도끼 하나를 가지고, 아니 그리고 나무 아무리 도끼에 빠뜨려도 그렇지 다 큰 어른이 그렇게 큰 소리로 슬퍼하며 울고 있으면 어떻게, 지금 어떻게든 일을 할 생각을 해야지.
<laughs> 아, 그러니까요. 이거 아마추어네. <laughs>
아니 빨리 도구를 어디선가 구할 생각을 하든가 어떻게든.
그러니까. 네. 아니, 연못이, 아니, 수영을 못 하나요?
아니 뭐 연못이 무슨 한, 한 백 미터 이백 미터 돼요?
아, 그러니까.
연못이잖아.
<laughs> 연못이잖아. 이게 무슨 강물이야, 바다야, 태평양이야.
연못인데.
아니.
아니 왜 그러는 거예요?
<laughs> 아, 이거는 좀 이게 작가분이 이 상황 설정을 좀 잘못한 것 같아.
엉, 왜 울고 있어요? 아니 왜 우냐고요? 다 큰 어른이 지금.
아, 근데 도끼를 한 자루 갖고 다닌다는 건 참 슬픈 일이네요.
아니 나무를 베러 가는 사람이 연장을 하나만 갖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네. 아니, 우리 기타 치는 애들도 공연 갈 때 줄이 끊어질 수도 있고 무슨 일 있으니까 기타를 두세 대를 가지고 간단 말이에요.
네. 그쵸, 그쵸. 그쵸.
혜미 씨 같은 경우에도 뭔가를 이렇게 뭐 <laughs> 아니, 마이크 두 개 갖고 다니는 거 아니야?
그럼요. 아니 저는 하나밖에 없는데요.
<laughs>
<laughs> 제 목이 고장나지 마이크가 고장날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저만 잘하면 되니까 솔직히 상관없잖아요.
아, 거의 없죠. 네. 근데 마이크 잊어먹었다고 울 거예요?
안 울죠.
어, 네.
이게 잊어버렸다고? 아, 막 오늘 노래 못하겠다고 막 울고 불고 그러고 있으면 얘는, 얘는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어, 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다 큰 어른이 그러면 어떡합니까?
나무꾼은 왜 이렇게 작은 마을에 살고 큰 마을에는 안 사는 거냐고. 그러니까요. 이게 왜 어느 작은 마을에.
항상 마을이 작아요.
네, 우리 이렇게 대도시 좀 엘에이나 뉴욕에 사는 나무꾼은 없나요? <laughs>
대도시에 사는 나무꾼이 있었습니다. 이러면 약간 럭셔리 뭐 이거 뭐 차라리 뭐 나무 뭐 이런 거 이렇게 재료를 공급하는 그런 사업을 하는 사람이 좀 약간 이해가 되는데 약간 나무를 캐는 사람은 좀 약간 설정이 너무 큰 도시에 살고 있는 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뭔가 좀 럭셔리해 보여. <laughs> 네. <laughs> 아, 서, 네네. 아, 그런 사람은 또 설정이, 어, 그런, 안 돼, 안 돼, 안 돼.
작은 도시에 살아야 되는 게 확실히 이 설정은 좀 잘했지만 약간 이, 이 사람 너무 찌질하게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그 울고 있던 그 나무꾼 어떻게 됐나요?
그러자 그때 연못에서 산신령이 나타나 나무꾼에게 왜 그렇게 슬피 우는가 라고 물어보자 나무꾼은 자초지종을 산신령에게 설명했습니다. 아니, 지금 산신령이 연못에 사는데 지금 머리에 맞은 거 아니에요, 지금. 분명히 이게 맞은 거라니까. <laughs> 이 사람 맞았어.
아니, 도끼 맞으면 어떻게 돼요?
도끼, 그나마 물에 있었기 때문에 애가 천천히 내려와서 약간 이렇게 똥 친 거지?
<laughs> 아, 이렇게 쿵 한 거야? 아, 어, 네.
만약에 실생활이었으면 이 산신령 피 흘리면서 나오는 거거든요, 지금.
<laughs> 그죠. 바로 고소해야 돼요.
바로 지금 고소각이거든요.
<laughs> 네. 아니, 근데 산신령이 왜 물속에 있어요? 네.
산신령이, 아니, 산신령도 산에 사는데 이런 건 물신령 아니에요? <laughs> 아니면 수신령이나 하여튼 왜 산에 있는 거예요?
아, 모르겠어요. 근데 산신령이 물속에 있는 건 참 재밌네요.
무슨 그러니까 산에 사는 사람이라 산신령 아니에요?
아니면 어디서 보고 있었나? 어디서 보고 있다가 왜 이렇게 울고 있냐 시끄럽게 다 큰 어른이.
아, 아, 그런가? 아, 도대체 너 때문에 내가 잠을 잘 수가 없다. <laughs> 지금 평안하게 지금 나 산림욕을 해야 되는데 어디서 다 큰 어른이, 그 또 그 어른이 나무꾼이 우는면 솔직히 소리가 얼마나 크겠어요.
그러니까. 네. 자, 그렇습니다. 산신령이 나타나서 자, 뭐라고 했나요?
산신령은 나무꾼의 처지가 딱해 도끼를 찾아주겠다며 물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오.
잠시 후 금도끼를 가지고 나타나 이 금도끼가 네 도끼냐 하며 물었습니다.
<laughs> 잠깐만. 아니, 금도끼를 가지고 나왔어요. 이거 도끼를 다 빠뜨렸네, 여기.
아니, 도끼를 이 사람만 잊어버린 게 아니었네.
아, 그러니까 여기가 약간 그 스팟이네요.
스팟이네.
어.
저가 저처럼 잘 흘리고 다니네요.
혜미 씨 얼마 전에도 어, 그렇죠.
<laughs> 열쇠 잊어버리고
집에서 나오다가 이 이렇게 어깨 위로 가방을 들고 있다가 이거를 <laughs> 저 난간 아래로 떨어뜨렸다는 소문이 돌고 있어요.
가방 다 엎지러뜨리고 <laughs> 네네네.
네.
난간 안으로 가방도 집어던지고 뭐 난리를 부르스를 치는데 약간 그런 아주 칠칠칠 못한 나무꾼들만 여기에 이제 산에 나무를 하러 오는 거야.
네. 아, 이 사, 산신령도 아는 거예요.
아니 거죠. 이게 금, 도끼 컬렉션 하고 있었는데 기왕 또 누군데 보통 사람 잊어버리면 아 하고 이제 아 어떡하지?
아, 쟤 또 왔네. <laughs> 네.
오케이, 다른 거 구하러 가야겠다고 갔는데 이 나무꾼만 엉엉 울고 있으니까 어차피 지금 자기 집에 나, 도끼 컬렉션 한 게 많았거든요.
그 빨리 마을로 다시 내려와야지. 어, <laughs> 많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제 오케이 한번 물어볼까 하고 금도끼를 갖고 와서 물은 거죠.
네. 네.
근데 나무꾼은 그 도끼는 제 도끼가 아닙니다 라고 대답을 하였답니다.
네. 음.
그래서 산신령은 다시 사라지더니 이번엔 은도끼를 가져와서 이 은도끼가 네 도끼냐 하고 물었습니다. 나무꾼은 이번에도 아니라고 말하며 자신의 도끼는 낡은 쇠도끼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산신령은 사라진 뒤 다시 나타나 나무꾼의 쇠도끼를 들고 와 나무꾼에게 주며 정직한 나무꾼에 크게 감동하여 부상으로 금도끼, 은도끼 모두를 나무꾼에게 주었습니다.
오, 득템. 오, 쩔었네요, 이거는.
어, 완전 득템한 거죠. 근데 그러니까 이분도 참 마음은 착하네요.
네. 마음이 착하네요.
보통 금도끼 보면은 어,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뭐 처음 봤는데, 어, 할 법도 한데.
할 법도 한데 어차피 어떻게 할 거야, 산신령이.
그러니까.
내가 나무 하고 있었던 거 맨날 보고 있었던 것도 아니고 분명히 땡까땡까 놀고 있었을 텐데 그냥 어, 예, 도 맞습니다 하고 갈 수 있었는데 착하긴 착한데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요. 아, 근데 솔직히, 아, 이 산신령도 웃긴 게 보통 은도끼를 먼저 가지고 나올 법도 한데.
왜 금부터 갖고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벌써 레벨이 다운이 되니까, 이 사람이?
동메달, 은메달, 금메달도 아니고 바로 금을 갖고 오면
<laughs> 그러니까, 금을 먼저 가져오고, 그 다음에 은을 보여주니까 이 사람이 실망한 거죠.
그래서 아, 그럴 거면 안 가져. 아, 아니 아니야. 그냥 쇠도끼요. 제 건 쇠도끼.
어, 이미 빈정이 상한 거예요.
빈정 상했거든요. 금에서 이제 다이아가 나오거나 뭔가 더 위로 가야 되는데 지금.
어, 더 위로 가야 되는데, 은이 나온 거죠.
그래서 아, 약간 간본 건데.
<laughs> 한 백분의 일로 가격이 줄어드는 거야.
이.
이 사람도 약간 잭팟을 노리면서 약간 딜을 받아 말아 약간 이게 밀당하고 있었는데 금부터 치고 나오더니 아 은이 내려서 아 가격이 떨어졌네 하고 오케이 오케이 no deal no deal.
아. 네네네. 어, 망했다. 그러면?
<laughs> 에 여기서 여기서 닫아요.
네, 아, 그래서 이제 쇠도끼를 달라고 했는데, 어, 또 그 양심 선언을 하면은, 또 이 양심 중요하거든요.
네. 음.
옛날에 그 양심 냉장고 기억나세요?
어, 양심 냉장고 굉장히, 굉장히 파란을 일으켰던.
<laughs> 네. 한국에서 이렇게 몰래카메라계 거의 전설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신호등 밤에 <laughs> 새벽 네 시에 이 빨간불에 서 있는 차량을 기다렸다가 이렇게 냉장고를 나눠주고 했는데, 아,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원래 기다리는 게 맞는 건데 얼마나
<laughs> 얼마나 빨간불을 무시하고 댕겼으면. 자, 그렇죠.
예전에 저도 그런 추억이 생각이 나네요.
어떤 추억이요?
제가 이제 우리 아버지와 함께 차를 타고 가는데 제가 너무 배가 아파가지고 아빠 나 똥 마려.
네. 어, 배가. 그때도.
<laughs> 지금이나 그때나 아빠 나 똥 마려 했더니 아빠가 그래?
오늘 왜 이 얘기 안 나오나 했네. 네.
하더니 비상등을 켜고 아주 질주를 하셨던.
어. 아, 빨간불도.
<laughs> 빨간불에도.
어.
왜냐면 우리 딸이 딸이 똥이 마려운데 어떻게 합니까?
네.
저희 아버지가 부성애가 넘치는 분이라.
네. 제가 봤을 때는 카시트가, <laughs> 카시트가 위험했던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laughs> 아, 저를 위한 게 아니고 차를 위해서.
<laughs> 뭐 어차피 어, 하루 이틀도 아니고 우리 박혜미.
아. <laughs>
<laughs> 자, 그래서 이 금도끼, 은도끼를 모두 받았죠.
네.
쇠도끼와 함께.
이 나무꾼이 금도끼와 은도끼를 모두 받은 나무꾼은 너무 산신령에게 크게 감사를 하며 집으로 돌아와 금도끼, 은도끼를 팔고 큰 부자가 되었답니다.
아, 이거 팔았어요.
아니, 또 일할 생각을 안 하고 또 바로 팔았네. 야, 이 사람.
이 한탕주의가 옛날에 그 우리 흥부놀부 얘기했을 때 나왔잖아요.
그쵸, 그쵸.
흥부 탱자탱자 놀고 애 열둘이나 낳고 일은, 그쵸.
그쵸. 애만 그냥 진짜 낳고 있다가.
일은 안 하고 맨날 형네 집 가가지고 밥 얻어먹고 그러다가 이 제비 다리 고쳐줘서 완전 인생 역전한 이야기였잖아요.
아, 그쵸. 인생 역전해서 부자 돼가지고 더 탱자탱자 놀고 있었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아,
왜 이 사람, 왜 이렇게 착한 사람들은 바로 팔아요? 이렇게 이거로 또 투자할 생각도 안 하고 뒤도 안 돌아보고 팔아요.
<laughs> 뒤도 안 돌아보고 팔고.
이러면 망해요, 나중에.
네, 아, 근데 금도끼, 은도끼를 팔고 부자가 될 정도면 이 금이 굉장히 좀 사이즈가 되는.
아, 어, 그때 그 시세가 또 좋았나 봐요.
아, 그래요?
<laughs> 요즘 금값이 또 치솟고 있어서 요즘 팔면 딱인데.
네, 요즘 금값 얼마예요?
그건 몰라요. <laughs> 깊게 들어오면 모른다니까요. <laughs> 저의 지식은 얕으니까 깊게 들어오지 마세요.
아, 그러니까, 아, 지금 내말공주님도 그러잖아요. 그럴 거면 처음부터 금도끼 내 거야 했어야지.
아, 그니까, 그니까 이 나무꾼이 은근히 교활해가지고 금을 갖고 왔을 때 뭔가 내가 여기서 아니다라고 하면 더 큰 게 올 줄 알고 약간 간 보려고 아니다라고 했는데 바로 은으로 내려가니까 아, 됐어요, 됐어요.
네. 은근히 교활해. 네. 어. 아, 한 번. 아, 그렇죠.
됐어요, 됐어요. I'm stay, stay 했는데 <laughs>
아, 스테이. 아, 히트를 안 하고?
흰 안 하고 스테이 했거든요. <laughs> 이건 전문 용어라고 하죠.
네, 흔히 말해서, 어, go냐 스톱이냐 했는데, 아, 어, 네.
네, go냐 스탑 했는데 아, 스탑 스탑 했는데 요렇게 된 거죠 지금.
아, 그래서 금도끼, 은도끼를 다 받은 거네요.
그래서 지금 피박에 광박에 따닥까지 지금 나오면서 <laughs> 오광이 나온 거죠.
네. 네, 흔들고.
고도리에 흔들고 고도리에 뭐 피박에 광박에 난리가 나서 부자가 됐죠.
<laughs> 난리가 났죠.
그래서 나무꾼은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는 끝이 나지 않죠.
네. 네.
한편 이 옆마을에 욕심 많은 다른 나무꾼이 이 소문을 듣고 자기도 똑같이 하려고 그 산으로 찾아가 나무를 하는 척하다 연못에 도끼를 빠뜨렸습니다.
아, 일부러.
일부러 빠뜨렸습니다.
네네.
얼마 후 산신령이 나타나 금도끼와 은도끼를 각각 보여주면서 이 금도끼가 네 도끼냐라고 시험을 했죠. 하지만 이 욕심 많은 나무꾼은 보여주는 금도끼와 은도끼마다 자신의 도끼라고 대답하며 이 산신령의 분노를 사고 말았습니다. 결국엔 자신의 쇠도끼마저 잃고 말았죠.
아니, 아니, 금도끼, 은도끼가 여러 개 있네. 이 사람 산신령이 약간.
산신령이 심심하네. 그러니까 할 게 없으니까 아, 솔직히 이 사람도 좀 잘 살아보고자.
네.
자기도 나쁜 방법이지만 자기도 좀 살아보고자.
나쁜 방법이지만 이 아이디어 없는 애들은요 이렇게 모방을 해야 되거든요.
모방꾼들도 얼마나 많아요, 솔직히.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라도 좀 해보고자.
예, 이 사람 스토리도 나중에 진짜 궁금해요. 이, 이거를 가지러 간 사람이 얼마나 먹고 살기 힘들었으면 이런 터무니없는 <laughs> 이야기를 믿고 거기까지 간 거 아니.
궁금해요. 그쵸.
그 믿음을 우리가 크게 사줘야 돼요.
맞아요. 그게 얼마나 대단한 거야.
네. 연못에 도끼 빠뜨렸다고 금도끼 은도끼를 줬다는 말을 누가 믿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누가 믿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그 얘기를 믿고 어쨌든 지 도끼를 들고 올라간 거 아니, 이 사람은.
그 평소에 이 사람도 열심히 일했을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열심히 살았을 수도 있는데 그냥 우리 같은 서민이었던 거야.
열심히 살았는데 안 돼서. 그죠? 우리가 서민인 거죠.
<laughs>
아니, 그러니까 될 놈 되리네, 이거.
그러니까요.
되래는 되네. 나도 맨날 했는데 나는 안 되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살리에리 같은 사람이죠. 모차르트 옆에서. 그 사람 궁중음악가였어요. 그 당시에 거의 최고의 뮤지션이었는데 모차르트 같은 애가 하나 나타나가지고 그냥 세컨 맨이 되는 거거든요.
아! 아하. 음. 얼마나 답답해.
얼마나 답답해.
그러니까 자기도 그래 이번에 나도 한번 일확천금할 기회를 한번 찾아보자 하고 갔는데 이거 웬걸?
네. 네.
자기 쇠도끼도 가져간 거예요. 아니 그래도 원금은 건드리지 말아야지. 어?
아, 양심껏 쇠도끼는 돌려줘야지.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사채업자도 이렇게까지는 안 할 텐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 아니, 그 쇠도끼를 모아서 뭐 하려고? 산신령 그거 도금하나?
아니 쇠도 골라요. 금이나 은은 그나마 좀 괜찮겠지만 이 쇠는 물에 닿으면 금방 녹슬어가지고 지금 쇠도 오를 건데.
아니, 내가 봤을 때는 도금을 하네. 이 사람이, 어, 이거를 금으로 싹 이렇게 <laughs> 씌우는 거야.
도금. 아 그럼 그 금도끼가 진짜 금도끼가 아닐 수도 있겠네요.
어, 이게 도금도끼야.
아 도금도끼였네.
아, 킹받네.
그쵸. 다음 나무꾼한테 써먹어야 하니까. <laughs>
나무꾼은 아주 여기 핫스팟이에요.
아, 이 나무꾼들의 성지가 지금 될 건데 이 산신령이 이런 식으로 도금을 해서 장사를 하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보는 거죠. 거짓말하는 애 거 쇠도끼 뺏어서 다시 도금한 다음에 그거로 다른 사람 또 등쳐먹고 다른 나무꾼 또 착한 나무꾼 등쳐먹고.
어. <laughs> 그리고 이 입소문이 엄청 무섭거든요. 그 당시에 인터넷이 없으니까 결국엔 입소문이 타야 되는데 이 산신령이 이 산 위에 혼자 있으면 얼마나 심심해.
그치, 입소문 엄청 심심하죠.
그러니까 이거 특별 이벤트를 한 거예요.
아하.
그래서 이 <laughs> 나무꾼 한 명이 이제 이걸 가서 소문을 막 내면은 이제 사람들이 계속 올라와서 자기랑 놀아줄 거니까 얼마나 재밌어.
얼마나 재밌어요. 밑에서 물, 그냥 물에서 도끼 하나 빠지길 기다리고 있, 오매불망 기다리면서 있는데 또 하나 바보 같은 또 이렇게 귀만 얇은 나무꾼 하나가 또 와서 또 은근슬쩍 이게 실수든 아니든 빠뜨려서 오케이.
어, 귀만 얇으네요. 어. 네.
너 잘 걸렸다. 도금한 거 이제 갖고 올라와가지고 이 금도끼가 네 도끼냐.
아, 진짜 웃겨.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원금까지 잃어버린, 네, 이 불쌍, 아, 이 사람은 그러면은, 아, 도대체 뭡니까, 인생이.
와.
아, 이 사람 열심히 해보려고 한 거거든요.
그쵸. 나름 해보려고 한 건데 물론 방법은 좀 구렸지만
네. 아, 방법은 구렸지만, 어떻게 실수로 빠뜨려요.
아니 안 구린 사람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 다 뒤가 구린 사람들. <laughs>
아, 지금 내월공주님, 아, 호구 잡기 하셨네.
호구 완전 잡혔습니다, 지금.
네, 지금 순권님께서, 아, 너무 웃겨. 배꼽 빠져. 점심 먹은 거 금방 소화됐다고. 아, 이게, 네.
아, 우리 또 지금 이 카톡으로도 이 마침표님이 또 보내셨는데 어느 나무꾼이 금으로 된 도끼를 쓰나요?
네.
그러니까 이게 애초부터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답은 나와 있는 거예요, 산신령도.
네, 산신령도.
산신령도 솔직히 금으로 된 이 나 누가 어느 나무꾼이 금으로 된 거로 도끼로 제정신이 아니잖아요.
음. 그걸 들고 올라온 사람이 어딨어요. 그리고 금은요, 금은요, 이게 잘 물러. 원래 이로 깨물어도 자국이 나거든요.
음, 나무를 절대 못 베는 거죠.
십사 케이인가?
아. <laughs> 그러니까 산신령도 이미 답은 정해져 있어요.
<laughs> 네.
이 금도끼로 나무를 베지 않을 거라는 걸 뻔히 알고 있고 금도끼가 이 사람 거 아니라는 걸 뻔히 알고 있지만 너무 심심하니까.
<laughs> 아, 알고 있는 거죠. 한번 심심하니까 자기도 어, 너무 심심하니까.
그래서 말그대로 이 호구 없죠, 없죠.
그 당시에 유튜브가 없었거든요.
지금 이렇게 하면 산신령 욕 먹어요. 이런 식으로 장사하면.
<laughs> 네. 그래서 원금은 돌려줘야 됩니다.
<laughs>
<laughs> 아, 자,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됐나요?
이렇게 쇠도끼마저 잃고 모든 거를 <laughs> 잃게 된 나무꾼의 이야기로 마침표가 찍혀지고요.
네.
그래서 그냥 정직하게 살면 언젠가는 큰 복이 온다는 교훈을 가지고 있는 전래 동화로 이렇게 마무리를 금 마무리가 됩니다.
네. <laughs> 아니, 정직하게 살면은 언젠가 큰 복이 온다는 희망 고문을 하는 거네요.
요즘엔 정직하게 살면 바보 돼요. <laughs>
진짜 세금 다 뜯겨요.
그냥 호구 잡히고 큰일 납니다.
<laughs> 네, 이 세상 구조가, 이 세상 구조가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 이야기가 <laughs> 정직하게 살자라는 아주 좋은 메시지를 저희들에게 안겨주는 그런 아주 좋은 교훈을 주는 메시지라고 해서 이 동화가 끝났는데, 저도 예전엔 아 맞아, 이렇게 착하게 정직하게 살아야지 라고 해서 저도 항상 그 신념으로 열심히 정직하고 착하게 살려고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호구가 돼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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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음. 네.
<laughs> 호구가 돼 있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제 근데 이 이런 이야기 읽고 좋은 교훈을 얻고 살다가 인생 평생 거의 인생의 반을 지금 그렇게 살았는데 이게 안 고쳐져요.
그렇죠. 네. 네. <laughs>
나도 이제는 교활해지겠어. 나도 악랄해지겠어. 내 그릇은 내가 찾겠어. 라고 살려고 해도 너무 착하게 살아온 심성 때문에 이게 쉽게 안 되거든요.
그렇죠. 아, 네. 그렇죠. 이 권선징악이라는, 네, 이런 스토리가 상당히 많네요, 보니까.
네.
그래서 옛날에 보면은 이 처음에 일단은 밑밥을 다 깔고 시작을 하잖아요.
그쵸.
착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럼 이 사람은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이렇게 일확천금을 누릴, 누릴 수 있는 상황이 오고, 그리고 그 반대되는 사람은 또 완전히 이렇게 나락으로 가는.
그렇게 착하지도 않아요. 금도끼 은도끼 팔고 자기 배만 채웠거든요. 큰 부자가 된 나무꾼은 지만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라는 건데 사실 그렇게 착하지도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회주의. 네, 이, 이 초등학생들에게, 우리 어린이들에게 지금 이런 <laughs> 이야기를 해주면서 어른들이, 정부가 <laughs> 이걸 심어놓는 이야기예요.
기회주의자입니다. <gasps>
너네들은 이 회사 대표나 이런 이렇게 좀 모험적이고 좀 진취적인 그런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employee가 돼서 너의 노동력에서 나오는 또 이 우리는 또 이 일을 하면 돈을 벌잖아요.
음. 아하.
그럼 돈을 벌면 세금을 내야 된단 말이죠.
세금 착취를 하기 위해.
그렇지, 그렇지.
이야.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어, 고임, 그러니까 고연봉자가 되라고 하잖아요.
어?
왜? 세금을 더 많이 내니까. 그러니까 너네들은 어렸을 때부터 의사가 돼야 돼, 어, 무슨 판사가 돼야 돼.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게 고연봉자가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왜?
음.
정부는 그래야 돈을 많이 버니까.
야, 정부의 노예였네요, 우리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정부의 노예였다니까요. <laughs>
오, 마이 갓. 역시 로또가 답이다라고 하시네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로또만 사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로또를 사는데 그렇게 안 돼요.
<laughs> 이 삼억분의 일밖에 안 된다니까.
메가번호도 안 맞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 삼억분의 일이면 할만하잖아요. <laughs>
아, 그렇습니다. 자, 오늘 동화를 여러분은 저희가 물론 이렇게 웃자고 재밌게 이야기를 했지만 여러분들의 생각은 정말 어떤지 궁금합니다.
맞아요.
정말 이렇게 착하게 살다 보면 좋은 일이 온다라는 그런 어떻게 보면 막연한 희망을 갖고, 근데 이런 희망조차 없으면 우리가 살기가 참 힘든 세상이잖아요.
그쵸, 그쵸.
네, 이렇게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하루하루 살면서 또 이렇게 기분 좋은 일이 있을 때 함께 웃고 우리 이렇게 격려해 줄 수 있는, 네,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보면 모든 동화가 약간 다 그래요.
네, 진짜 그래요.
아,
그래서 이렇게 다 이렇게 한방주의, 한탕주의.
저 누구 하나 잘 만나서 인생 역전.
그렇죠.
뭐 하여튼 뭐 하나 잘 만나야 돼요.
<laughs> 열심히 살아가지고 돈 벌어서 이렇게 잘 된 사람 이야기는 거의 없어요.
그니까요. 내가 열심히 해서 이뤄서 한 발짝 한 발짝 올라간 이야기는 하나도 없고, 열심히 사는데 되는 게 쥐뿔 한 개도 없다가 귀인을 만나던가 아니면 누군가를 도와줘서 알고 보니까 부자였어, 그 도와준 사람이.
<laughs> 음. 네, 결국엔 누가 도와줘. <laughs> 그러니까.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막 돈을 엄청 받아. 약간 요런 일들밖에 없어요.
네. 그죠? 이게 지금 말씀해 주시네요. 지난번에 흥부놀부도 이 제비 잘 만나서 잘 된 거지 제비 안 날라와 있었으면 그러면 굶어 죽는 거예요.
그쵸. 만약에 그지 제비였었어 봐요.
걔는 게으른 애거든요.
굶어 죽는 거죠. 그지 엄청 게으른 사람이에요.
놀부는 비즈니스 엄청 많이 하는 거 아시죠?
제가 우리도 말씀드렸지만 흥부 부대찌개 없습니다.
네. <laughs>
놀부 부대찌개 있지. 프랜차이즈 잘 됩니다.
정상적으로 돈 벌어서 먹고 사는 사람 이야기는 자극적이지가 않대요.
자극적이지가 않구나.
재미가 없어.
아,
그러니까 자기가 쓴 동화가 안 팔리니까 결국에는 우리 막장 드라마 좋아하잖아요.
아, 그렇게 재밌거든요.
이게, 이게 어렸을 때부터 저런 걸 보고 자라가지고 <laughs> 어른이 돼서도 그런 내용 아니면은 네, 볼 게 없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솔직히 지금 저희 주변에도 진짜 열심히 열심히 하루하루 사시는 그런 사람이 솔직히 너무 많고 그분들이 정말 박수를 받아야 되는데 조명은 받지도 않고 어디서 그냥 정말 딱 무슨 확 큰 이슈가 있는 사람들.
진짜 많아요. 근데 한 번도 조명받은 적이 없잖아요. 네. 갑, 어, 갑자기 뭐가 됐어요.
네.
어, 그런 사람들이 나와, 그렇지.
그런 것만 막 이슈화시키는, 에휴, 더러운 세상이네요.
에휴, 참. 안단체.
<laughs>
네, 자, 좋습니다. 오늘 동다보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셨죠? 다음 주 수요일에도 재밌는 동화를 가지고 또 저희가 멋대로 한번 이렇게 난도질을 한번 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네, 이 세상 모든 이야기를 난도질하는 그날까지 이 코너는 계속됩니다.